아, 네, 안녕하십니까, 재고맨입니다. 오늘은 원래 월요일이 제일 바쁜데 월요일에다가 오늘 또 말일이에요. 오전에 지금 새벽에 일찍 나와가지고 정산 볼 것들 했고요. 이제 저는 본연의 업무 이제 매입을 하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성동구 쪽 갔다가 이동하면서 영상 남기도록 할게요. 우선 제 차에 엊그저께 갖고 왔던 물건들이 지금 실려있는 상태여서 요거를 문목동 창고 가서 우선 좀 하차해 놓고 빠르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할게요. 아, 네, 이제 문목동 창고 도착해서 물건 가져온 것들 내리고 있습니다. 예. 아, 네, 이제 다 비었습니다. 예. 저는 이제 다음 목적지로 빨리 이동할게요. 아, 네, 이제 여기 성동구 쪽 도착했고요. 가서 물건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뭐 말일에다가 월요일에 아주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네. 영상을 찍으려고 해도 막 정신이 하나도 없네. 아까 저 물건은 대표님이 아니시고 직원분이셔가지고 제가 이제 견적을 드릴 거고요. 그러면 이제 대표님하고 이제 상의해서 연락 주신다고 하니까 그때 맞춰가지고 어, 작업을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 시장 쪽으로 이제 지금 이동 중에 있습니다. 두세 개 견적 보고 매입할 거 매입하고 뭐 그렇게 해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빨리빨리 움직이도록 할게요.
여기는 좀 비웠어요. 저 통로를.
아, 네, 이쪽 물건은 잘 봤고요. 어, 여기는 한번 봤던 물건이어가지고 작업 일정만 제가 체크해가지고 어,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 날짜에 와서 작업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목적지로 빨리 이동할게요. 아, 네, 이쪽 물건은 잘 봤고요. 요 사장님 재고맨 그 구독자이시네요. 아무튼 잘 정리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상의를 했고, 우선 일 차적으로 여기서 좀 팔 수 있던 거는 판매를 하시고 그 뒤에 남은 것들 연락을 주시면 그때, 그때 맞춰가지고 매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전 또 이제 다음 목적지 가서 여기 뭐 양은 얼마 안 된다고 하셨는데 그거 픽업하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목적지로 갈게요. 아, 네, 이제 다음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가서 물건 봐볼게요.
아, 네. 이제 여기는 내대봉이네요. 어, 옷들은 뭐 퀄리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차 가져가가지고 앞에서 바로 싣고 저는 이제 일산 쪽으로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서 내부 업무 처리할 것도 빨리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상차는 끝냈고요. 저는 오늘 외부 일정은 여기서 마감하고 어, 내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산으로 들어가면서 식사 간단히 하고 내부 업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산으로 갈게요. 아, 네, 이제 어, 일산 들어왔습니다. 여기 올라가서 어, 여기 가서 냉모밀 좀, 좀 간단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어우 배고프다. 어우, 피곤하네 오늘. 네, 오늘 점심은 냉모밀하고 네, 치킨 카츠 두 개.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 빨리 먹고 사무실 들어가서 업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어, 사무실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내부에서 업무 보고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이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고요. 재고가 필요하신 사장님들도 언제든지 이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재고 처리 절대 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 야, 이건 뭐야? 이건 무슨 꽃이지? 이거? 이쁘네.